우리는 일차적으로는 암과 관련해서 관심이 있으시니까 암의 원인은 도대체 뭘까? 유방암도 여기 꽤 많으시죠. 유방암이 예, 몇 분 계시죠. 예, 아까 유방도 여기서 연결돼서 나오긴 했지만 유방은 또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이런 재미를 좀 붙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유방암이래, 뭐 이알이 돼, 피알이 돼, 이제 이것도 중요한 정보예요. 거기에 의미, 다시 말하면 의미예요, 의미. 제가 아까 이거 그 이상구 박사의 강의에도 그 표현을 써서 제가 매우 공감을 깊게 했는데, 인간은 그냥 살덩어리만의 존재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봤더니 뭐 조직이 있고 기관이 있고 뭐 들어갔더니 세포가 있고 그 다음에 핵이 있고 뭐 하나의 세포가 이제 제일 시작이잖아요. 하나의 세포 안에 또 핵이 있고 유전자가 있는데 거기에 뭐 아데닌, 구아닌, 시토신, 티민, 뭐 티민, 아도닌 뭐 이렇게 이런 글씨로 이루어져 있더라. 글씨로. 우리 몸은. 이 말 이해되시죠? 우리 몸은 에, 글씨로 이루어져 있다. 이 말을 좀 다른 식의 또 설명을 해보는데 자주 제가 하는 말입니다. 아마 자주 들으신 분 귀가 따가우실 건데, 예, 여기 가평의 잣을 새가 먹으면은 새의 부리와 깃털이 만들어지고, 제가 먹으면 제 살, 제 뼈가 만들어지고, 열매님이 드시면 저하고 다른 피부를 이렇게 만드시잖아요. 재료는 똑같은데 그게 이것 때문에 그러잖아요. 누구는 A, G, C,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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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이고 누구는 A, G, C, T, A, T이고 뭐 이런 차이 때문에 이 아미노산 단위로 쪼갠 다음에 자기의 고유성의 방식으로 편집하는 것 때문에 같은 재료를 먹었는데 새는 부리를 만들고 저는 제 뼈를 만들고 이렇게 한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글씨로 이루어져 있어요. 어떤 법칙과 질서가 있다는 뜻인데, 다시 말하면 글씨는 되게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서다. 네. 유방이 만들어진 이렇게 생긴 것도 의미가 있고요. 그냥 뭐 젖이 여기서 나오니까 이걸 먹는 거지가 아니라 의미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생긴 모양, 그 그것이 움직이는 방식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접근해 보는 겁니다. 아까 난소를 이렇게 접근했듯이 유방하면 뭐가 떠오르실까요? 오히려 이렇게 머리를 많이 쓰고 옛날에 책에서 봤던 걸 읽는 거는 오히려 생명에 있어서 이 표면에 올라온 십 퍼센트를 얘기할 수, 오히려 이게 방해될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툭 떠오르는 거. 생각 없이 무의식적으로. 이게 구십 퍼센트거든요. 잠재의식, 무의식이. 그러니까 유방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또 해볼까요, 얘기?
예.
말랑말랑.
말랑말랑. 예. 예, 또,
아기가 먹는 모습.
예, 아이가 먹는 모습.
젖이요.
예, 젖.
튀어나왔다.
예, 튀어나왔다.
튀어나왔다.
예. 또, 모성.
모성.
섹시 심볼.
아, 섹시 심볼. <laughs> 맞아요. 아름답다. 여성이 보기에도 여성이 가슴이 아름다운 거죠?
징그러.
아, 징그러워요?
네, 가끔.
<laughs> 아, 그렇구나. 남자는 이해를 할 수가 없네. <laughs> 어쩜 이렇게 아름답고, 어, 사랑스럽까 이런 느낌이 저는 많이 들었었는데 좋아요. 하긴 그럴 것 같네요. 예. 남자 성기를 남자가 볼 때 어떠냐고 물어보면 또 다르겠죠. 남자가. 예, 오케이. 또 다른 유방에 떠오르는 현상이 있을까요?
포근함.
포근함. 예. 예. 그래요. 뭐 이 정도 한번 보죠. 여기서 이제 연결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유방은 심리학적으로, 어, 정말 모성의 양육과 연결되어 있다고 그래요. 양육. 이게 기르고 뭐 이렇게 기른다는 얘기죠. 먹여주고. 영어로는 nurturing이에요. nurturing. 영양물질을 준다는 뜻이죠. 네. 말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생명을 유지하는 게 기운도 있지만 구체적 물질도 필요하죠. 하늘, 하늘은 기운이고 땅은 구체적 영양물질인데 이 여성성의 이 젖이죠. 젖이. 음. 이 양육의 구체적 영양분, 구체적 물질, 이게 대표적으로 젖입니다. 젖. 지읒인가요? 시옷인가요? 지읒이죠. 예. 아, 그러니까 되게 많은 사람들이 엄마가 필요하지 아빠가 필요하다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냥 상징적으로 아빠가 도움이 되지만 엄마가 모든 면에서 실제적으로 도움이 많이 받죠. 구체적 존재예요. 그 이유는 구체적 영양물질, 구체적 돌봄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게 땅의 특성이고요. 대지의 특성인데 이래요. 그 중에서 젖은 동양에서는 가장 물질 중에서 제일 차원이 높은 물질, 색깔이 흰색이라고 되어 있어요. 흰색보다 조금 앞에 단계가 빨간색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이제 다양한 색이 있겠죠. 영양물질을 <clears throat> 한번 찐다고 그래요. <clears throat> 우리 온몸의 시스템이 한번 쪄서 <clears throat> 훨씬 차원이 높은 물질이 된 거를 피라고 하고요. 우리가 보통 이거 먹으면 피가 되고 살이 된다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굉장히 좋은 물질의 상징으로 은유적 표현을 해요. 피가 된다는 말은 이게 굉장히 불량 물질은 아니기 때문에 고차원 물질로 바뀔 수 있다 이 뜻이고요. 이 피가 한 번 더 쪄지면 흰색이 된다고 되어 있어요. 더 한 번 고차원적인 물질이 될 때. 그러니까 피를 막 내 자식한테 먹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걸 더 고차원적으로 잘 주는 게 이제 젖입니다. 남성에게는 정액이 그래서 가장 예, 정밀롭고 고차원적인 물질이에요. 정액을 함부로 써서는 안 되는데 그 얘기는 뭐 나중에 우리 할 수 있으면 좋겠고, 어쨌든 여성에게 있어 가장 어, 정밀로운 물질, 가장 고차원적인 물질, 나의 에너지의 총합의 물질이 젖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을 기르겠죠. 네. 그것을 담고 있는 곳이 유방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양육이라는 것과 연결이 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유방의 경우는 <clears throat> 어, 내가 받고 싶었으나 받지 못했던 양육, 마음껏 먹고 이러고 있었고 막 먹여져서 내가 살이 되고 피가 되고 또 여기 포근함, 이거를 받고 싶었으나 충분히 못 받았을 때의 이슈로 연결된다. 또는 거꾸로 또 다른 방향으로 내 자녀에게 해주고 싶었으나 내가 막 일하느라고 내 욕심하느라고 못했을 때, 모성성을 발휘 못했을 때에도 또 그 이슈가 위로 아래로 이렇게 발현된다고 하고요. 또 이, 이 가슴의 상징이 이렇게 둥그렇고 부드럽고 일반적으로 그렇게 보는데, 그 어린 왕자의 책을 쓴 생텍쥐페리가 그림도 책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린 왕자가 어디에 누워 있고, 있고 근데 뒤에 언덕이 이렇게 있어요. 미술치료, 심리치료에서는 이것을 모성성으로 봐요. 생텍쥐페리가 모성에 대한 그리움과 갈망이 많이 있었다고 해석을 하죠. 곳곳에 이런 대목을, 이건 여성 엄마의 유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예요.
네, 여성성은 아까 난소도 있고 자궁도 있고, 그런데 유방까지 보면 세 개의 비교를 해보자면 <clears throat> 여기 나온 게 튀어나왔다는 게 특징이에요. 난소는 아예 보이지도 않아요. 자궁도 보이진 않지만 뭐 질 입구는 보인다고 해도 속으로 들어갔으니까 잘 안 보이는, 제일 깊은 건 이거죠. 그 다음이 이거고요. 여성성에서 제일 겉으로 당당하게 나온 게 유방입니다. 여성성이 <clears throat> 제일 잘 현상화되고 잘 실현되는 공간은 유방으로 봅니다. 그래서 유방에 대해서도 저희 이제 우리 그 홈피 연결된 블로그에 유방암에 대한 심신의학적 접근이라고 하는 글이 있어요. 보시면 좋겠고요. 어, 이 부분을 한번 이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돌봄에 대하여 관련된 내가 받고 싶었으나 받지 못했던 거, 또 주고 싶었으나 주지 못했던 돌봄, 양육과 관련된 상처, 슬픔, 풀어버리지, 풀어버리지 못한 감정적인 문제들. 그래서 이제 서양에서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리까지는 안 가고 감정조사를 그냥 서베이로 해보면, 음, 감정 표현을 잘 못하는 사람이 감정 표현을 잘하는 사람에 비해서 암의 확률이 열여섯 배나 높았다는 거예요. 대상자가 누구냐면 존스 홉킨스에서 조사한 의사들이었어요. 의사들 중에 암에 걸린 사람을 조사해 봤더니 감정 표현을 못하는 의사가 감정 표현을 잘하는 의사에 비해서 열여섯 배나 암에 잘 걸렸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특히 그걸로 이제 관심을 갖고 각종 암의 암종별로 조사해 보니까 유방암에서 절대적인 감정은 어, 풀지 못한 분노라고 나와 있어요. 아까 양육과 관련된 슬픔, 상처, 분노, 이것을 못 풀었을 때 여기에 이렇게 가둬져 있는 것을 유방암의 원인으로 심신통합적으로는 본다는 뜻입니다. 내가 주고 싶었으나 이제 또는 이런 거 또는 받고 싶었으나, 혹시 유방암 있으시면 어떠신지 좀 소감을 여쭤보고 싶네요. 혹시 나눠주실 분 있으시면.
받고 싶었는데 저는 못 받아서 그렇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초등학생 때 어릴 때인데 이제 엄마의 손길이 가장 많이 필요할 때인데 그때 저희 어머니가 춤바람이 나셔가지고
아.
그래서 계속 밖에 나가서 막, 막 다른 아주머니들이랑 어울려서 노는 거에 빠지신 거예요.
음.
그래서 저희는 냅두고 안 들어와요, 엄마가. 나가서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동생이랑 둘이서 이제 기다리다가 밥도 못 얻어먹고, 엄마는 놀다가 실컷 또 이제 재밌게 들어오시면 이제 술도 한잔 하셨으니까, 저희 때는 이제 급식이 아니라서 도시락을 싸가야 되는데 도시락도 안 싸주시고 막 그래서 그냥 돈 주고서 가서 사 먹으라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때 되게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음.
엄마가 필요한데 엄마는 저희를 귀찮아하니까. 네. 특히 되게 이제 서럽고 막 그래서.
아, 그러죠. 아, 잘 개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뭐 이게 크든 작든 다 꼭 유방암이 없다 하더라도 있을 수는 있는데, 이제 이게 이 측면으로 본다면 그게 좀 오래 쌓였거나 어느 타이밍에 또 좀 풀어지기도 하고 쌓였다가 풀어지기도 하고, 이게 보통 삶인데 이게 이제 만성염증처럼 오랫동안 풀지 못하고 가둬져 있는 게 길어질 때 이제 있을 수 있고, 또 자신의 성향이 여기에 대하여 중요성을 많이 둘 때, 예, 그럴 수도 있죠. 어, 좋은 말씀이세요. 저는 이제, 이제 유방암 있는 분 중에는 그 정도도 있고, 아빠가 뭐 거짓말 하라고도 시킨대요. 아, 왜, 네 엄마 어디 갔냐 또 이러니까, 뭐 요 앞에 어디 가게 뭐 우리 뭐 사러 갔어. 사실도 아닌 거짓말까지 하게 시키는 엄마가 더 미웠다고. <laughs> 그리고 맨날 싸우는 걸 보면 자기가 여자아이지만 맨날 엄마가 잘못 때문에 싸운 것 같은데, 엄마는 또 그러고 울고불고 또 아빠 원망하고 그러면 속으로 왜 아빠 원망을 해? 엄마가 좀 그렇게 안 하면 되겠구만 이런 말을 하고 싶었으나 또 엄마한테 우리는 매달릴 수밖에 없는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벙어리 냉가슴을 앓듯이 딱 그 말, 냉가슴을 앓아서 생기는 병이라고 많이 말을 합니다. 그래서 관계에 있어서 이제 나중에 심리치료를 해보면 소위 우스운 말로 견적이 제일 오래 나오는 게 엄마와의 관계의 어려움입니다. 엄마의 관계가 가장 정말, 어, 생명의 시작에서 제일 처음 만나는 신이 엄마인데, 그 관계에 흐트러짐이 생기고 나면 한두 번으로는 좀 곤란하고, 물론 한두 번이 큰 이게 시작이 되긴 하지만, 시작이 반이라고 한 걸음만 디뎌도 오십 퍼센트는 된 거지만, 이 엄마의 관계가 참 큰 주제고요. 큰 주제이기 때문에 나는 왜 이런 게 생겼을까이지만 큰 성장이기도 합니다. 아, 큰 성장을 이룰 수 있는, 있는 아픔이긴 하지만 그 아픔이 성장으로 간다. 이렇게 말해요. 관계 중에 엄마가 그렇게 큰 이유는 태어나자마자 내 생명의 여탈권을 가지고 있다고 우리는 느껴요. 엄마가. 엄마가 밥을 안 해주고 엄마가 젖을 안 주면 난 죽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공평한 관계가 아니에요. 성인이 돼서는 공평한 관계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성인이 돼서 이 어린 시절의 배경을 모르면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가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 너무 많은 기대를 했구만. 기쁘게 주고 그 사람이 안 주면 안 준갑다 하고 스스로 해야지. 왜 주고 그 사람이 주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막 주고는 나중에 아, 해도 너무하다. 내가 열을 줬으면 그래도 지는 두세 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 나, 이렇게 하면 너 그거 왜 그러니? 이렇게 공평하게 거리를 두라고 말을 해요. 정말 성인이 돼서는 그래야 되거든요. 그게 맞거든요. 근데 어린 시절은 기본 전제 조건이 불공평해요. 한 명은 한 명한테 매달려야만 하는 관계예요. 아이는 엄마한테 매달릴 수밖에 없어요. 아버지보다 엄마는 더 아까 말했 정말 생사여탈권을 쥔 존재이니까 나에게 모든 것이고 신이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거가 이 상처가 남아있으면 성인이 돼서도 누구와의 관계에서 자꾸, 자꾸 그게 생겨요. 그때 만나지 못한, 풀지 못한 unmet business, 제대로 만나지 못한, 만난다는 건 압도되거나 회피하지 않고, 또는 unsolved, 미해결 과제, 뭐 problem이라고도 해요. 미해결 과제 또는 만나지 못한 일이 있으면 그때 나이의 정서로 머무른다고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해서 불공평했지만 막 다 해줘 했는데 막 다 해준 것 같았어. 그러고 나면 충분하면 이제 여기를 떠나서 세상을 살면서 이제 공평한 관계에 되는데, 여기에 대한 아쉬움이 내 무의식이 계속 끌려가 있으면 사회생활 할 때도 누구가 힘든 사람 있으면 막 도와줘. 막.
옆에 보면 막, 와, 저런 천사가 있나. 근데 그게 사실은 어린 시절에 나를 돕는 것일 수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그 사람이 내 식으로 잘해서 도움이 되고 고마워하고 진짜 치료가 되면 너무 기쁜데 안 되면 어쩔 수 없네가 아니라 막 미워요. 왜 하라는 게 열 가지 중에 아홉 가지 하고 한 가지는 안 했냐 말이야. 막 이렇게. 그, 그게 이상하게 투사처럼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누군가에게 지나치게 기대했다가 상처받고, 누구를 우상화했다가 또 누구를 아주 천하의 나쁜 놈으로 만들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런 것의 뿌리가 여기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받고 싶었으나, 근데 그거를 이렇게 말해요. 아니, 그때 상황을 생각해봐. 너무너무 먹고 살기 힘들고 자식은 일곱이나 되는데 엄마가 예를 들어 일하러 나가서 못 돌보는 집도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럴 수밖에 없었잖아 하고 지금 성인이 돼서 이해가 되지만 네 살 된, 세 살 된, 두 살 된 아이한테는 그것은 고려사항일 수가 없어요. 아, 몰라 몰라 무조건 내 옆에 나 꼭 안고 엄마 젖 만지고 엄마 젖 빨고 이러고 싶어. 그리고 무조건 나 엉덩이 토닥토닥 우쭈쭈 잘 이쁘다 잘했다 해줘. 이렇게 물고 빨고 쓸어주고 안아주고, 그걸 건강한 애착이라고 그래요. 건강하게 good enough. 아, 이제 충분해. 이제 됐어 됐어. 여기까지 해줘야 된다고 해요. 그러고 나야 세상을 사는 힘이 돼서 나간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면 이제 자꾸 인간관계에서 불평이 많고 억울한 것 같고, 이렇게 뭐 나는 이만큼 해줬는데 왜 저긴 이러냐, 이게 이제 자동적으로 발생, 발동하게 돼요. 그 점을 자꾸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살리기 위해서 필요한 게 여러 가지 있는데, 다음에 치료적 스킨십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해볼까 합니다. 일단 좋기로는 서로 허깅하는 건 매우 좋아요. 그래서 이제 모성이 가장 치료의 저 밑바탕에 일차적 치료, 바탕이 되는 치료이기 때문에 남자든 여자든 무슨 암종이 됐든, 예, 암종이 됐든, 아, 허깅이 이 따뜻함, 아까 부드러움, 포근함, 돌봄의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인사할 때 서로 포옹, 이렇게 서양식으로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처음에 여기 한 초기에 일기 때는 포옹하는 세션도 라이트에 좀 하기도 했었는데 좀 어색해하는 경향이 있어서 또 괜히 그것 때문에 막 주저주저하고, 예를 들어서 체크인 할 때 느낌 말하는 것 때문에 오기 싫다는 사람이 있는데 혹시 또 이것 때문에 남녀, 아, 안 올까 하고 하려다 말았어요. 네, 말았어요. <laughs> 그런데, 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